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외침입니다. 학교대항전 시즌6이 오픈이 됐죠. 그래서 뭐 항상 하는 학교 대항전이고, 쭉 내려서 보면은 뭐 세이프 관련해서 나와 있고, 뭐 채널 관해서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 그리고 다음은 학교 등록 방법인데 이거는 이제 그냥 근처에 있는 곳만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대학교 다니고 계신 분들이나 직장 다니고 계시는 분들은 뭐 대학교의 경우에는 에브리타임으로 어플 통해서 인증을 하셔야 되고, 이거 아니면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직장 같은 경우에는 직장 이메일로 인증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실제 소속이랑 다른 학교나 직장을 등록을 하시면은 이게 제 생각에는 아마 랭킹 보상을 제외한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자주 묻는 질문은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학교 변경 문의가 있는데 이거는 딱 한 번만 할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그래서 딱 한 번만 가능하니까 여기 나와 있네요. 한 번만 가능하고, 그리고 뭐 대학교 인증은 에브리타임 뭐 이런 식으로 있고, 그리고 제가 직전 영상에서 안내해드렸던 것처럼 클래식 모드랑 일반 모드가 나뉘는데, 배치를 봤으면 시니어 리그로 들어가고 배치를 안 봤으면 루키 리그로 들어간 거겠죠. 웬만하면은 시니어 리그가 점수도 더 많이 주고 게임 수준도 훨씬 더 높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대회 입장, 이거는 다른 이벤트와는 다르게 이벤트 재화가 많다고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고 패키지를 사면 살수록 하루에 들어갈 수 있는 입장 기회가 더 많이 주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최대 21개까지 보유할 수 있고, 게임을 많이 돌리면 많이 돌릴수록 이벤트 랭커에 들 가능성이 더 높아지겠죠. 그래서 그것까지 참고해 주시고, 학교 점수 5배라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학교 대항전이다 보니까 시험 기간이라는 명목하에 점수를 5배를 더 줄 때가 있어요. 이때 많이 이기는 것도 중요한데 평상시에 이제 점수를 많이 쌓아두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때 많이 이겨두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하시면 되고, 기간은 8월 12일부터 8월 25일, 26일이 되는 자정 전까지네요. 그래서 이렇게 참고하시고, 그리고 뭐 이거 커뮤니티 기능은 그냥 뭐 짜잘짜잘한 거니까 그냥 한번 읽어보세요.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해서 초중고부나 성인부가 1등 하면은 뭐 피자 1000판, 2등은 500판, 3등도 500판 뭐 이렇게 있는데, 사실 이게 해당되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을 수도 있어. 그렇긴 한데 그래도 뭐 나름대로 이런 게 있으니까 참여하시면 되고, 사실 여기서 메인은 보통 이런 개인 랭크 보상이에요. 1등부터 42등은 굿즈 세트를 주기 때문에 아주 좋죠. 뭐 굿즈 원하시는 분들이 또 많으니까. 그래서 그런 게 있고, 이번에는 독특하게 추천인이라는 게 생겼어요. 그래서 이게 약간 나를 등록해준 사람이 점수를 올리면 제 점수도 오르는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저는 대전고에 등록을 했습니다. 대전고등학교라고 성심당 들리시는 김에 뭐 이쪽으로 오셔도 되고, 아는 친구 있으면은 친구 등록하시고, 정할 사람 없으시면은 저 등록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추천인이라는 게 있으니까 서로 점수를 먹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는. 그래서 추천인이란 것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이번에 신규 스킨이 나왔습니다. 경찰이랑 스파이인데, 이번에는 피자를 줘가지고 이렇게 스킨이 피자 테마인 것을 볼 수 있고, 그리고 이번에 새로운 이모티콘이 나왔네요. 요즘 이모티콘에 대한 반응이 좋아서 그런가 이모티콘을 좀 더 많이 내주는 것 같고, 그리고 테두리랑 명패 나왔는데, 이거는 스파이 테마 좀 아쉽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 경찰 테마 테두리가 좀 예쁜 것 같아서 인기 많지 않을까요? 검정색 테두리라서 인기 많을 것 같아요. 저도 이거 뽑고 싶긴 한데 일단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패키지는 마찬가지로 11,000원, 55,000원, 110,000원이고 3단계까지 구매를 하시면 총 21판을 하루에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7월 30일부터 8월 11일까지 영상을 올리는 오늘 시점부터 2배 이벤트를 하는데 획초도 하시면 되겠고 8484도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고 경찰이랑 스파이 확률업 고급 카드팩도 나왔고, 사실 이제 메인은 이 밸런스 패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밸런스 패치인데 일단 요원이 다시 15초, 그러니까 밤이 10초가 지난 후니까 15초에 공작이 오도록 변경이 됐어요. 다시 말하면은 확성기로는 조결을 못 낸다. 적어도 이제 화규 요원만 확성을 장악할 수 있다. 뭐 그런 뉘앙스인데, 이게 조사직 견제가 들어가는 겁니다. 조사직 견제가 들어가는 거고, 이제 시너지가 될 만한 요원 같은 애들이 되는 거죠. 이러면은 이제 연인이나 해커 뭐 이런 거에 공작 순위가 밀리고 뭐 그런 것까지 생각을 좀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최면술사인데 이게 좀 메커니즘이 많이 바뀌었어요. 최면을 풀 때, 최면 해제할 때 직업이 아닌 팀을 알아내도록 변경이 되는데, 이게 사실 교방 유저분들한테는 생각보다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 교방 유저분들한테는 그렇고, 랭크 게임에서는 명백한 너프죠. 왜냐면 얘가 과학자인지 무슨 보조인지를 모르니까. 그래서 이제 최면술사가 원래는 청부업자가 아닌 다른 보조를 읽으면은 그 직업을 공개하면서 나와서 다른 보조들이 많이 불리해졌었는데, 이런 식으로 팀을 알아버리니까 그냥 이제 미는 직업이라고밖에 못 나와요. 근데 이러다 보니까 이제 과학자를 잡을 수도 있는 거고, 조사직들의 추미 가능성을 조금씩 많이 넣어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이제 방향이 잡혔고, 암시 같은 경우는 최면 대성이 사망할 경우 즉시 최면을 깨우는 것으로 변경이 됐는데, 이것도 이제 제가 볼 때는 최면이 변경되면서 원래는 이제 직업을 알아낸다 했다가 최면을 깨운다니까 그냥 퍼보조인지 아닌지를 아는 건데, 이것도 너프인 게 뭐냐면은 원래는 암시가 발동됐을 때 1T 악인이 보이면은 도굴이 있는 거고, 그러니까 도굴 보조가 있는 거고, 그냥 직업이 보이면은 이제 팀이 보이면은 퍼보조인데 도굴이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는 거겠죠. 그래서 이거는 그냥 명백한 최면술사의 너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공무원의 감사인데, 일단 감사 특성이 모든 직업을 대상으로 하도록 변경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마피아도 뜬다는 거고, 경찰 계열도 뜨고, 의사도 뜨고, 보조도 뜨고, 그리고 남은 특직 두 자리도 뜬다는 건데, 사실 고점 자체는 높아진 게 맞지만 확률적으로 기존보다 더 안 좋아진 거죠. 왜냐면 마피아는 일단 둘이 있고, 보조도 뭐가 나올지 모르고, 그리고 의사가 나오는 순간 의사를 대조할 수가 없잖아요. 왜냐면은 이제 위선이라는 변수가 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감사는 좀 크게 많이 너프를 먹은 것 같습니다. 이게 아무리 고점이 높아졌다고 해도 그냥 확률적으로 조결이 무의미하게 나갈 가능성이 높아져서, 이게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은 감사로 뭐 요원을 봤다거나 하면 이제 공조로 요원을 대조를 해보는 방법이 있겠고, 그래서 공조를 좀 살리는 쪽의 패치가 아닌가, 그리고 감사를 너무 국밥처럼 쓰고 있으니까 그것도 좀 저격해서 강세를 띠고 있으니까 너프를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일단 이건 좀 지켜봐야겠죠. 다음은 용병 의뢰인데, 용병이 일단 낮이 됐을 때 확직이나 의뢰, 홀 요원인데 공작 대상이 용병의 존재를 알고 시작한다거나 그러면 이제 판이 많이 터지는 판이 많이 생겼었어요. 근데 이제 어떻게 바뀌었냐면 일단 시작을 하면은 내가 의뢰인 대상이면은 용병은 따로 있고 제가 의뢰인 대상이면은 의뢰가 왔다고 되고, 그리고 낮이 되면은 이제 용병의 존재를 아는 방식으로, 낮이 되면은 용병이 누군지 알게 되면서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게 의뢰인이 밤에 살해당하면은 밤마다 한 명을 처형할 수 있게 된다고 돼 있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서 보면은 일단 이게 내가 의뢰가 왔다고 해서 유언 같은 걸로 깔 수도 없고, 밀서로 하는 것도 하루 텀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여기서 지금 말을 하는 게 상황에 따라 의뢰를 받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하도록 밸런스 추가 조정. 이거는 제 생각에는 아마 의뢰인이 퍼브를 당하면은 그냥 의뢰 자체가 소멸되는 식으로 패치를 한다, 좀 이런 뉘앙스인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이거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고, 그리고 이게 좀 큰 이슈인데 경찰 기밀이 바뀌었어요. 이제는 조개를 두 개 내는 게 아니고 첫 번째 밤에만 용의자를 조사했을 때 노맙이 뜨면은 용의자를 한 번 더 받는 걸로. 근데 이게 되게 잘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조사를 한 번 더 하는 게 아니고 마피아일 가능성이 50% 정도로 수렴하는 용의자를 알려주는 거라서 일단은 영장과의 시너지가 안 나고, 영장은 이제 죽었다고 볼 수 있죠. 원래는 기화경을 쓴다고 해도 둘날에 긁는 그런 플레이가 됐었는데 이제는 아예 의미가 없는 거죠. 그렇고 이거는 사실 그냥 용의자를 좀 더 활용하라는 뉘앙스죠. 그냥 첫날 무조건 용의자 조사하고 노맙 뜨면 너 용의자 하나 더 줄게, 이런 느낌인데, 이게 마피아 팀 입장에서는 그냥 위선이 있으면 별 의미가 없는 패치거든요. 그래서 위선이 또 강세를 볼 수 있다. 이번 시즌 잘하면은 마피아 승률이 좀 높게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이번 패치로 인해서 조사직들이 많이 좀 꺾였어요. 꺾여서 이러면 이제 추리직 인증직들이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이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발자 코멘트 한번 읽어보시고, 기타는 마술사가 특정 상황에서 확성기를 사용할 수 없었던 문제가 수정이 되었고, 비밀결사가 저주 상태에서도 능력을 사용할 수 있었던 문제가 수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아무튼 일단 학교 대항전 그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그리고 상작강에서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일단은 여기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마법의 염색약은 여러분들 입장에서 꽝이 될 확률이 높고, 징벌이 없어도 꽝이고, 일단 꽝 2개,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 4티어 카드도 꽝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3개, 그리고 수상한 사과주스랑 아몬드 지인빵 있는데, 일단은 이게 스킨을 뽑아야 직제가 적용되는 거라서 스킨이 많이 없는 분들한테는 이게 사실 별 의미가 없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학대는 매년마다 있고 이 스킨들이 있어야 이 직제들이 다 적용이 되는 거라서 돈을 좀 많이 먹는 이벤트에 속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잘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내가 돈을 꾸준히 쓸 수 있는 타입이 아니면은 학대에는 그냥 아예 안 지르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일단은 방송부의 스피커, 이거 엽교할 때 못 쓰는 확성기이기도 하고, 망한 성적표는 마이너스 엽서죠. 그리고 반성문은 징역 받았을 때 플러스 14에 14일 이렇게 보낼 수 있는 엽서인데, 사실 이게 상작강이 그렇게 좋은 이벤트가 아니에요. 근데 이제 스킨이 이쁘고, 예를 들어서 이런 명찰이나 아니면은 증증패, 금감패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그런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무과금이나 무소과금, 뭐 중과금 이런 분들한테는 별로 추천을 안 하는 이벤트 중 하나입니다. 뭐 여름 이벤트나 할로윈 이벤트나 학대까지 이렇게 세 개는 추천 안 하고 나머지 뭐 설날, 추석 이런 이벤트를 많이 추천하죠. 그래서 이것까지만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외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